중간에 멈추면 다 먹은 건 아니니까 죽만 먹은 걸로 돼야 되지 않을까?
누군가가 내 포인트로 배박스를 쓸 수 있다면 난 잃어도 상관없어.
니는 뺏기면 좋겠다 꼭. 어? 배박스 말고 우리 손편지를 원하는 어, 순수한 슈딩이들한테 가면 좋겠다네요. 어, 그 넌 당신은 포인트 싸그리 싹싹 다 잃어버렸으면 좋겠어요.
A few moments later.
저기요, 말씀하세요. 제 방에서 채팅 딱 열한 번 쳐버린, 어? 채팅 딱 열한 번밖에 안 쳐봤으면서 지금 뭐 하는 짓이죠? 어떻게 그런 미, 그, 그, 미, 미, 미친 짓을 열심히 봤다고요? 야, 이 새끼야! 아무튼 나 진, 나 갈라 했는데. 야, 그러면은 코코슈네 인사 다 하고 치고 <laughs> 도망가면 안 돼? 제가요 도저히 친 다음에 코코슈네까지 할 수 없을 것 같아서 도망가려고요. 코코슈네 하고 배박스 하고 갈게요. 아, 짜증나 진짜.
A few minutes later.
님 코코슈네 간다. 하나, 둘. 도망가! 안녕. 방금 친구 배 아니야. 알겠지? 배, 배 아니야. 아니라고. 아무튼 아님. 아무튼 아 아무튼 아님. 어, 어, 어. 아!